왔어. 오우, 힘 센데. 지금 던진 데가 완전 하드와터네. 아, 왔다. 겨울철 예습. 안 먹는 놈을 어떻게든지 <laughs> 꼬셔가지고 이제 낚는 게 낚시의 재미인데. 왔다. 오우, 힘쓰는 거. 오우, 이건 사이즈 괜찮다. <laughs> 잘만 찾으면 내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오우씨, 감는데 물었어. 왔다. 여기 괜찮겠다 싶어서 서서 그냥 한 겁니다. 그냥 <laughs> 느낌대로. <laughs> 여기도 반지리하네. 반지리해. 오늘은 될 수 있는 대로 프리리그를 한번 해보려고. 일단 탐색을 좀 해보고, 자, 일단 배스가 어디 있는지 한번 탐색을 해봐야 됩니다. 갈대에 바짝 붙어 있는지 아니면 조금 떨어져서 이 선으로 물려져 있는지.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해가 좀 떠야 될 것 같아. 스피너베이트나 이 채터베이트는 지금 첫 포인트 도착해서 수심이나 지형들을, 자, 여기도 제가 낚시를 <clears throat> 해본 지역이긴 한데 굉장히 오래간만에 와보는 곳이어 가지고 그동안 뭔가 변했는지 한번 해보고, 두 번째는 이제 활성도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이게 하드베이트에 무빙 계열 움직이는 루어에 이제 반응이 있는지. 지금 거의 이제 초겨울이거든요. 오늘 날짜가 15일인데 거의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들어가는 시점이어 가지고 제 생각에 아직까지는 해가 뜨고 하면은 무빙 계열에 반응을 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배스들의 위치, 이제 지질, 지형의 이제 탐사 두 가지 목적이죠. 수심도 알아보고. 옆에 딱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입질 있네. 지금 무빙에는 거의 지금 반응이 없거든요. 자, 웜으로 프리릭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왔어. 오우, 힘 센데. 건너편에 바짝 붙었는데 1차 브레이크 떨어지는 데서 입질했어요. 이게 배스가 아니네. <laughs> 메기네, 메기. 메기에요, 메기. 우와, 씨. <laughs> 아니, 첫 수확물이 <laughs> 메기예요. 자, 프리릭으로 건너편으로 바짝 붙었는데 입질이 완전 세게 진짜 툭 하고 들어갔거든요. 100% 배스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메기입니다.
<laughs> 완전 토정맥이네. 아니, 저 배스가 나와야 뭔가 유추가 되는데 <laughs> 메기가 나와가지고 아직 좀 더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은 이런 시간이라 가지고 이게 반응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시간이라 가지고. 지금은 제가 서 있는 쪽이 햇빛이 없고 저 반대편이 햇빛이 비추거든요. 그러면 앞쪽보다는 무조건 저 반대편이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고는 캐스팅을 될 수 있는 대로 이 난 가까이에 바짝 붙여가지고 저런 지형들이 대부분 앞쪽에서 밋밋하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확 꺾여 가지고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내려와서 한 번 더 꺾이는 대부분 이런 부위에 지점에 배스들이 있기 때문에 캐스팅을 되도록이면 바짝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활성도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제 bottom 낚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중간에 이제 브레이크 라인이라든지 지형이 변하는 지역이 그냥 진흙이나 뻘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hard bottom, 돌이라든지 이런 지형들을 찾아내면 그쪽에 몰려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겨울 낚시는 딱 그게 주 관건입니다. 수초가 삭아서 있는 지역들 아니면 hard bottom 있는 지역들, 지형이 변하는 쪽에 그런 쪽에 찾는 거죠. 특히 이제 이런 수로 쪽은 수심이 없기 때문에 그쪽으로 schooling 되려는 그 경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런 지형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이쪽은 앞으로 올수록 그냥 뻘이야. 야, 진짜 생각보다 입질이 없네, 이게. 날씨 탓이, 날씨 탓. 추워가지고. 지금 던진 데가 완전 hard bottom이네. 돌이 막 드드드드드. 아, 왔다. 살짝 툭 툭 해서 폴링 되는데 그냥 무게감이 없이 전달되는 느낌. 자, 이 보니까 아직 <laughs> 활성도가 없어요. 분명히 배스는 있는데 활성도가 없는 거예요. 아직 뭐 입이 굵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렇지는 않고 수온이 많이 내려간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막 느끼는 기온이 추우니까 진짜 0.1도, 2도만 내려가도 물속에는 영향을 받거든요. 딱 그런 시점 같아요. 햇빛이 조금 더 들어야 활발하게 이게 입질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702 헤비에 7.5대1 12파운드 라인. 저기 뭐 톡 튀어나온 데 있잖아. 저기 하나 뭐 <laughs> 빼쪽하게. 네, 저기서 입질 받은 거예요.
이쪽이 바닥이 다른 쪽은 대부분 이제 뻘인데 이쪽만 이제 hard bottom이 돼 있어요. <laughs> 이거 이제 포인트를 건져버리네. <laughs> 완전 리액션에 딱 먹었어요. 왔어. 리액션에. 야, 이 사이즈가 많이 커지질 않았네. 옛날에도 이게 한 4, 5년 전에 한번 왔던 곳인데 그때도 <laughs> 딱 요 정도인데 지금도 딱 이 정도네요. <laughs> 자, 프리리그입니다. 겨울 이제 시작되면서 뭐 겨울 되면은 finesse 하든지 아니면은 reaction bite metal vibe라든지 그리고 또 멀리 던질 수 있는 프리리그 이제 이 종류로 많이 하게 돼 있는데 그거 오늘 예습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예습. 자, 여기가 딱 hard bottom이 딱 돼 있거든요. 딱 그쪽에서 입질이 들어와요. 이제 방금 설명드렸듯이 건너편에 드랍 지는 지역에 아니면은 물 속에 지형이 변화되는 쪽으로 겨울 되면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꼭 겨울이 아니더라도 일반 철에도 그런 쪽이 가장 좋은 포인트거든요. 지금 딱 해보니까 빠르게 하면 안 먹고 굉장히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하면서 바닥에 살짝 걸려서 빠져나올 때, 그때 떨어질 때 dragging 할 때 입질이 좋을 때가 있고, 지금처럼 살짝 살짝 이제 호핑 할 때 입질이 좋을 때가 있는데 지금은 약간씩 호핑을 해야 돼요. dragging 하면은 바닥이 이제 험해 가지고 채비가 걸릴 확률이 있어 가지고 수심은 거의 뭐 1m에서 1m 50 그 정도 딱 사이입니다. 건너편으로 갈 수 있으면은 옆으로 조금 이동. 건너편 저런 나무 쪽은 정확하게 딱 붙여서 캐스팅 했을 때 첫 번째 떨어질 때 딱 입질을 해야 돼. 아니면 없어. 야, 저 산 위에 뭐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기를 가려고 산 옆으로 길 나 있는가 봐. 임도 쭉 하얗게 돼 있는 게 지금 임도거든 지금. 그 밑에 지금 다리처럼 보이는 거 저건 고속도로고, 저기 딱 지나가면은 이게 득량만이 보이거든 여기가. 어우씨, 감는데 물었어. <laughs> 감는데 따라서 물었어. 어우. 감아서 저 건너편으로 한번 다시 던져보고 없으면은 다시 밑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는데 감는데 물었어요. 때로는 이게 웜을 프리리그나 이런 것들을 수심 낮은 데서 이렇게 스피너베이트나 채터베이트처럼 살살살 감아도 입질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앞에 있다는 건데 그러면은 자, 방금 릴링 하는데 반응이 와가지고 메탈 바이브로 바꿔봤어요. 바로 걸리네. <laughs> 이게 또 걸리면은 돌이 아니고 그물이에요, 그물. 그물이에요, 그물. 근데 스피너베이트는 이거 타놓고 올 수가 있어. 이거마저 걸리면 안 한다. 이제 밑걸림을 두려워하면은 이게 고기 잡을 확률이 낮아지는 건 사실인데, 여기처럼 <laughs> 던지면 밑걸리면은 다른 거 던져야 됩니다. 계속 똑같은 거 던지면은 바보짓이에요. 이게 돌에 걸리는 게 아니고 밑에 뭐 밧줄이나 그물이나 그런 거에 걸리는 겁니다. 다시 내려가자. 이 얘기는 지금 별로야. 개체가 없는 것 같아 보니까. 다시 원위치. 패턴은 아니고 액션을 조금 진짜 천천히 줘야 돼요. 그 브레이크 라인이라든지 bottom이 딱 느껴지면은 쉽게 얘기하면 아, 여기 있겠네 싶은데 돌바닥이 느껴지는지 뭐 장애물 느껴지잖아요. 거기서 한번 액션을 주고 기다리니까 물고 가요. 기다리니까. 지금 bottom 쭉쭉 쭉쭉쭉쭉 이제 끌고 오다가 이제 이 와중에 입질이 이제 들어오면은 채면 되는데, 이제 계속 끌고 오다 보면은 있을 만한 이제 포인트, 이게 <clears throat> 바닥 지형이 느껴지거든요. 지금 이제 hard bottom에서 뭐 들어오니까 그 지점에 딱 들어오면은 멈춰야 돼. 액션 주고는 딱. 이제 바람이 살짝 불어가지고 세우는 것보다는 바람 불 때는 이렇게 로드를 낮추는 게 좋아요. 세우면 세울수록 라인이 막 날리거든. 그러면 입질 이게 해도 입질감을 알기가 좀 힘들어요. 왔다. 아이고, 맞았어. <laughs> 딸려도 맞았어요. 총겨울, 이렇게 한겨울이나 초겨울에 일어날 수 있는 입질의 패턴입니다. 짧게 툭 들어오는데 이끌림이 잘 안 돼요. 이렇게 반사적으로 때리는 것들이거든. 왔어요. 자, 이럴 때는 그냥 계속 제가 지금 좀 빠른 타이밍에 이제 입질을 느끼고 때렸는데, 입질을 느끼고는 이끌림이 잘 안 될 때는 반대로 한참 한 1, 2초 정도 더 늦춰줘서 완전 끌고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훅 세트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딱 이 jerkbait를 쳐야 되네. 패턴이. 작은 jerkbait를 하면은 딱 나오는 패턴. 물론 이제 프리리그 입질이 계속 들어오긴 한데 더 확실하게 낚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작은 저크베이트. 살짝 깨물었는데 금방 나와버리네. 야, 벌써 pressure를 받았나? 아이고. 라인이 쭉쭉 끌고 들어갔는데 <laughs> 무게감이 전달이 안 되네. 왔어, 왔어, 왔어. 뭐, 이거는 좀 한참 기다렸거든요. 기다리니까 걸림이 되네요. 입질 감을 보고 때리는 게 아니고 라인이 흘러가는 걸 보고, 라인이 쭉쭉 들어가다가 옆으로 살짝 흐르더라고. 이게 배스 입질의 형태는 꼭 푹 뭐 이렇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이제 상황이 좋고 먹새가 좋을 때는 툭 하고 가져가긴 하는데, 굉장히 이제 이 추울 때는 이쪽은 반사적으로 툭 해서 이렇게 할 때는 라인만 보고도 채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지금 라인을 보고 채운 겁니다. 라인이 툭툭 이게 움찔움찔 하더니 옆으로 싹 흘러갔거든요. 그때 딱 챘어요. 약간 이제 시간을 더 두니까 바이트 확실히 되네요. 시간을 더 두니까. 지금 딱 제가 느끼는 거는 여기는 프리리그도 괜찮긴 한데 jerkbait나 small love 지그 이제 그런 거를 넣으면은 더 확실하게 낚아낼 수가 있는 것 같네요. 같아요, 보니까. 배스는 이제 많습니다. 많은데 약간씩 pressure 받는 것도 있고 아직까지 활성도가 완벽하게 올라가질 않았어요. 뭐 몇 번 얘기 드린 거지만 아침보다는 무조건 오후가 낫거든요. 햇살이 쫙 퍼져 가지고 있을 때가 나은데, 수심이 1에서 1.5m 미만이고 지금 sinker를 제가 7g 사용하고 있거든요. 딱 7이나 5g 정도가 딱 맞습니다. 여기는 10g 정도 자꾸 무거운 걸 사용하면은 특히 돌바닥은 sinker가 끼어버려요. 이제 그 sinker가 무겁다고 해서 <clears throat> 안 먹고 가볍다고 해서 잘 먹는 건 아니고, 프리리그 할 때 sinker의 선택은 내가 던져야 본인이 해야 될 포인트의 이제 상황들이 수심이 깊냐 안 깊냐, 그리고 또 이게 수심이 얕은데 10g이나 또 2분의 1을 사용해야 될 때가 있어. 그거는 멀리 포인트가 될 때는 이제 비거리가 안 나올 때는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여기는 앞쪽에 한 30m 정도 되겠죠. 7g으로도 건너편까지 다 이 커버가 되거든요. 그러면 굳이 이제 무거운 걸 사용해 가지고 바닥 이렇게 걸리는 거를 많이 걸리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채비도 많이 떨어질 뿐더러 자 걸리다 보면 pressure가 받아가지고 안 먹습니다. 지금 <laughs> 건너편에 걸렸어. 작은 jerkbait로 이제 교체를 해봤는데 jerkbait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안 나오면은 좀 더 finesse하게 small love jig로 해보든지, 숏 바이트가 많이 나는 이런 포인트에서는 루어를 계속 바꿔줘 봐야 됩니다. 오케이, 앞에서 바로 앞에도 지금 배스가 있었어요. 얘는 지금 따로 온 것 같진 않고 밑에서 올라와서 바이트를 한 건데, 만약에 이제 웜을 했으면 반응이 없었겠죠. 그래서 프리리그로 지금 여기서 한 4마리 정도, 3마리 정도 낚고 나서 숏 바이트가 계속 일어났거든요. 일어나가지고 jerkbait로 하면은 괜찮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루어 로테이션을 바로 한 거죠. 그러니까 바로 지금 반응이 옵니다.
배스가 포인트 있다고 다 먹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안 먹는 놈을 어떻게든지 <laughs> 꼬셔가지고 이제 낚는 게 낚시의 재미인데, 이제 유혹하는 방법은 웜으로도 할 수도 있고 하드베이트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적절하게 딱 맞춰 가지고 낚아낼 때 그게 이제 마리수가 많으면 더 재밌는 거고, 마리수가 없어도 생각하는 대로 패턴이 맞아 들어갈 때 이제 그 재미가 사실은 뭐 배스 낚시 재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죠. 지금 액션도 세게 jerking하는 게 아니고 짧게 twitching만, minnow가 한 20cm, 30cm 정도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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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 있도록 10cm 내에서, 요 간격에서 30cm 내에서 조금하게 이게 다트 액션 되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요거는 뭔가 입질 같은 거 했었는데 두두둑 했는데, 오케이, 그렇지. 어이씨, 아씨, <laughs> 감기가 빠졌다. <laughs> 라인이 사이즈 좀 컸는데 라인이 한 8파운드 정도 되니까 이게 좀 약하다 싶어서 드래그을 좀 많이 열어놨거든요. 근데 제압이 안 되네. 그리고 <laughs> 원래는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갈대가 있어 가지고 그렇게가 안 되니까 이번엔 툭툭 따라오면서 입질 한번 느꼈어요. 느꼈는데 다시 한번 주고 스테이를 주니까 가져갔는데 사이즈가 한 4자 정도는 됐습니다. 희끗 보였거든 저기. jerkbait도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입질도 오면은 그냥 sweep만 하면 됩니다. 입질이라고 느꼈을 때는 벌써 입에 다 걸렸거든요. 그러면 옆으로 살짝만 당겨, 더 약하게 해도 상관없어요. jerkbait는. 스피너베이트는 그 sweep하면서 chatterbait나 좀 강하게 허리를 돌려줘야 되는데 바늘이 크기 때문에 이 jerkbait treble hook이 달려있는 거는 그냥 입질 오면 그냥 쭉 당겨주기만 해도 충분해요. 반응하기 싫은데 억지로 지금 <laughs> 반응하는 겁니다. 본능 때문에 억지로. 왔다. 아이고, 빠졌다. <laughs> 바로 앞에서도 지금 입질을 하는데, 아, 이게 버릇이 버릇. 저는 이게 <laughs> 참아야 되는데, <laughs> 참고는 완전 가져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오랫동안 이제 이 토너먼트 하던 습관이 돼 있어 가지고 입질이 들어오면은 <laughs> 그냥 순간적으로 이 채는 이게 버릇이 들어 있어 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방금 입질하는 그거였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제 이 얘기는 그렇게 해도 영상들 보면은, 다른 영상들 보면은, 와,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챔질하는 사람 보면 부러워, 좀. <laughs> 저는 그렇게 잘 안 돼요. 이론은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몸이 먼저 반응을 하니까, 왔어요. 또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야, 진짜 신기하죠. 이게 웜 하다가 안 돼가지고 jerkbait로 바꾸니까 또 두 번, 세 번 입질을 하다가 또 안 되니까 또 웜을 하니까 또 입질하고. 그래서 루어가 다양한 것 같아요. 이렇게. 왔다. 오우, 힘쓰는 거 봐. 오, 이건 사이즈 괜찮다. <laughs> 아까 그 jerkbait로 놓쳤는 게 딱 이 정도 사이즈였거든요. 그 놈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장원 오늘. 자, 40 정도 되겠네요. 또 힘도 엄청 세네. 7g sinker고 4인치 정도의 스트레이트 타입의 소프트베이트 12파운드 라인입니다. 702 우라노 헤비. 자, 7.5대 1에 엘리트. 자, 포인트를 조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포인트를 좀 많이 사실은 찾아봐야 돼요. 저도 낚시를 많이 안 해본 지역이라 가지고 포인트는 알려진 데 가면 물론 쉽기는 해요. 쉽긴 한데 그만큼 pressure가 많고 알려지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개척해서 포인트를 만들면은 고스란히 자기 포인트가 되거든요. 배스 낚시 그 재미 중에 그런 재미도 굉장히 좋습니다. 포인트를 찾는 재미. 특히 이런 쪽은 그런 포인트들이 산재가 있거든요. 잘만 찾으면 내 포인트가 될 수 있죠. 그런 포인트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수심도 딱 적당하네. 딱 있을 만한데 여기는. 빅 베이트로 딱 8랩 해야 될 그런 포인트인데 <laughs> 모양이. 수문이 있어, 수문. 요 수문 앞에는 수심이 없고 아마 여기서 똑 떨어지는가 봐요. 수문 앞에는 30cm 밖에 안 되네. 왔다. 으이샤. 떨어지는데 바로 쫙 물고 가네. 오늘은 모천만에 프리리그로 손맛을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 뭐 한겨울은 아닌데 겨울에 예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프리리그를 사용하는데, 그 방금 했던 데에서 한 1km 정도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더 가지수로로 들어왔는데 가지수로까지는 아직 활성도가 남아있네요. 딱 여기 있을만한데 딱 던졌는데 떨어지자마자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싹 가져가네. 왔다. 오, 힘쓰는 거 봐. <laughs> 우와, 오늘 최대요. <laughs> 요 앞에 수문 쪽에 시멘트가 딱 끝나는 부분 있잖아요. 저기가 이렇게 드롭으로 떨어지는가 봐요. 그럴 거라 예상하고 딱 던졌는데 입질이 거기서 딱 돌았어요. 오, 힘 좋다 이게. 원래는 <laughs> 저기 건너편에 나무 있는 쪽 있잖아요. 우리가 하던 쪽이 반대편이거든. 그쪽에 석축 라인이 좋아 보여 가지고 그쪽으로 가다가 여기 괜찮겠다 싶어서 서서 그냥 한 겁니다. 그냥 <laughs> 느낌대로. <laughs> 이제 내 포인트를 하나 또 찾은 거죠. 이런 이제 간척지에 사실은 뭐 간척지 수로에 양수장 주인은 무조건 포인트가 됩니다. 딱 몇 마리 더 있을 포인트인데. 왔다. 폴링 바이트. 떨어지는데 라인을 옆으로 쭉 끌고 가네. 어이, 뭐야? 끄리. 아, 여기 끄리도 있네. 야, 프리리그로도 끄리 처음 잡아본 것 같은데. <laughs> 역시 만능채비야. <laughs> 희끗희끗한 게 뭐라고, 뭐지 하고 생각했는데 끄리네. 오전은 끝내자. 한 마리만 더 잡고. 오케이. 스피너베이트도 반응을 하는 거 보니까 오후 낚시는 아마 무빙 루어로 하면은 나올 것 같아요. 차터나 스피너베이트, crankbait로. 이제 겨울에 예습이라 생각하고 오늘 11월 15일인데 기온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침에는 한 1도씩까지 떨어져 가지고 아, 이제 추워졌구나, 겨울이구나를 완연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씨인데, 뭐 천만은 이제 오늘 거의 프리리그로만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제가 했는 것처럼 포인트 찾는 방법들, 특히 수로에서, 수로는 양쪽에 있는 연한 엣지가 아니면은 물속에 뭔가 이제 돌이 있다든지 수초가 남아 있다든지 그런 지역만 찾으면은 겨울이라도 손맛을 볼 수가 있고, 특히 많이 넓은 쪽보다는 겨울이면은 겨울일수록 좁은 쪽으로 오시는 게 더 좋습니다. 수온 영향을 빨리 받을 수 있는 곳. 햇빛을 받으면은 수온이 빨리 올라가고 또 뭐 떨어지면 물론 더 빨리 떨어지지만은 이게 2, 3일만 햇빛을 대어주면은 입질이 없던 그런 포인트도 언제 그러냐는 듯이 입질이 싹 살아나거든요. 자, 그런 포인트 찾는 방법들 하고 했는데, 자, 마지막은 스피너베이트로 나왔습니다.